지난 영상에서 뒤통수 뉴스는 왜 미국이 한국보다 일본을 더 챙기는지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그 이유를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일본이 가진 실질적인 힘, 그리고 미국이 함부로 무시할 수 없는 경제적 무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미국을 세계 최강대국이라고 말합니다. 군사력, 외교력, 기술력 모두 압도적이지요. 하지만 경제적으로는 미국도 취약한 지점이 있습니다. 바로 막대한 국채입니다. 국채란 국가가 빌린 돈, 즉 미국 정부의 빚입니다. 달러의 신뢰를 유지하는 근간이자 동시에 미국 경제의 약한 고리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미국 국채를 가장 많이 쥐고 있는 나라가 어디일까요? 바로 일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기준 일본은 약 일조 천삼백억 달러의 미국 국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는 세계 최대 수준이며 중국과 함께 늘 일, 이위를 다투고 있습니다. 이 말은 곧 일본이 미국의 경제를 지탱해주는 채권자라는 뜻입니다. 채권자란 단순히 이자를 받는 투자자가 아닙니다. 언제든 그 빚을 협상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압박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진 자입니다. 일본이 쥔 미국 국채는 단순히 종이에 적힌 숫자가 아니라 미국이 결코 무시할 수 없는 강력한 협상 무기인 셈입니다. 그렇다면 만약 일본이 보유한 미국 국채를 대량으로 매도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단기적으로는 금리가 급등하고 달러 신뢰가 흔들리며 금융시장이 불안정해질 수 있습니다. 물론 연준이나 주요 금융기관들이 충격을 흡수할 장치도 있지만 일본 같은 거대한 보유국이 움직인다면 충격은 결코 작지 않을 것입니다. 결국 미국 입장에서 일본은 단순한 동맹이 아니라 경제적으로 무시할 수 없는 파트너입니다. 물론 일본도 미국의 눈치를 보지 않을 수는 없습니다. 특히 평화헌법을 고치거나 자위대를 정규 군사력 수준으로 끌어올리려면 미국의 지지와 뒷받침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미국이 요구하는 사안에는 일본도 크게 반발하지 못하고 웬만한 건 수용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하지만 일본은 그 과정에서 자국의 군사 정상화라는 전략적 이득을 챙깁니다. 미국의 요구를 수용하면서도 한편으로는 군사력 증강과 국익 증진이라는 계산을 깔아두는 겁니다. 반면 한국은 어떨까요? 한국도 미국 국채를 보유하고 있지만 규모는 일본과 비교하면 턱없이 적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기준 한국의 보유액은 약 천이백이십억 달러, 일본의 약 십일 퍼센트 수준에 불과합니다. 즉 경제적으로 미국을 흔들 수 있는 카드를 쥐지 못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한국은 분단이라는 구조적 약점을 안고 있습니다. 미국은 이 점을 너무나 잘 알고 있죠. 주한미군 철수 카드만 꺼내도 한국 사회는 크게 흔들립니다. 특히 보수 진영은 미국이 떠나면 나라가 곧 망할 듯이 기겁하며 미국의 입장에 순응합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방위비 분담금 협상입니다. 트럼프 행정부 시절 미국은 다섯 배 인상을 요구했고 한국은 거부했지만 결국 십삼 점 구 퍼센트 인상과 물가 연동이라는 합의로 마무리됐습니다. 즉 완전히 끌려간 것은 아니지만 결과적으로 미국이 원하는 증액 기조는 굳어졌습니다. 이는 한국이 구조적으로 협상에서 불리한 위치에 있음을 보여줍니다. 결국 미국은 일본에는 존중을, 한국에는 압박과 요구를 사용하는 겁니다. 일본은 경제적 힘이 있어 무시할 수 없지만 한국은 안보적 의존 때문에 흔들리기 쉬운 나라로 취급되는 것이죠. 이처럼 미국은 동북아 전략에서 이중적인 태도를 취합니다. 일본과는 대등한 파트너처럼 협력하며 때로는 존중하는 제스처까지 보냅니다. 반면 한국에게는 주한미군 철수나 방위비 증액 같은 압박 카드를 활용해 영향력을 행사합니다. 즉, 일본은 경제적 힘으로 미국과 협상할 수 있는 나라, 한국은 분단의 약점 때문에 미국에 끌려가는 나라라는 차이가 분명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배워야 할 교훈은 분명합니다. 한국이 미국과 대등하게 협상하려면 일본처럼 미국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실질적인 힘을 가져야 합니다. 그 힘은 단순한 군사동맹이 아니라 경제적 독립과 분단 극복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 우리가 늘 미국에 끌려다닐 수밖에 없는 구조적 원인이 숨어 있습니다. 분단이 해소되지 않는 한 남한 사회는 끝없이 이념의 올가미에 걸려 서로 싸울 수밖에 없습니다. 좌와 우, 진보와 보수로 갈라져 미국의 한마디에 요동치는 구조 말입니다. 분단이 해소돼야만 최소한 분단이 불러온 극단적 이념 대결은 크게 완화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서야 비로소 한국은 미국을 상대할 수 있는 자주적 외교와 독립적 전략을 세울 수 있습니다. 분단을 넘어서는 길, 그것이야말로 한국이 약자의 굴레를 벗고 미국이 무시할 수 없는 나라로 나아가는 첫걸음입니다. 그렇다면 시청자 여러분, 일본처럼 우리가 미국을 상대로 발휘할 수 있는 실질적 힘은 무엇일까요? 경제력일까요? 자주국방일까요? 아니면 분단을 극복한 국민적 단합일까요? 그 답을 찾는 여정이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고민해야 할 뒤통수의 진짜 과제입니다. 뒤통수 뉴스가 드리는 한마디, 신화를 깨야 현실이 보인다. 신화를 깨면 비로소 우리가 무엇을 먼저 바꿔야 할지가 보입니다. 숫자와 문서로 미국의 힘과 한계를 정확히 읽고 분단이 만든 약점을 줄이며 한국의 협상 기준을 새로 세우는 일입니다. 더 깊은 분석과 근거 자료는 설명란에서 확인해 주십시오. 읽고 판단하고 여러분의 해법을 댓글로 나눠주십시오. 그 토론이 곧 대한민국의 힘이 됩니다. 뒤통수 뉴스였습니다.